Cobong Pinca. Cobong Pinca. <laughs>
지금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견적 보러 갑니다. 시간이 딱 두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다음 견적까지. 그럼 오늘 견적 총 세 군데 오후에만 가야 될 것 같아요.
지하 이 층이었네.
어, 오늘 견적을 봤는데 내 스스로 안 하겠다 하고 나온 건 처음이다. 어, 죄송합니다 하고 나온 건 처음이다. 여기가 복층인데 어, 높이가 오 미터, 육 미터를 좋게 넘어요. 벽지도 방염벽지고 그럼 범접할 곳이 아니네.
장비가 안 되겠다.
이게 장비가 안 되네.
이거 밑으로 내리.
층고가 오 미터가 넘는데 오 미터 그걸 어떻게 바르노? 내가 건드릴 곳이 아니어서 일단 패스하고 가겠습니다.
뭔가 이유가 있나 보다.
문제가 많은 집들이다. 주차장이 먼지가 뽀얗다 차들이. 이 봐봐.
어.
오. 오.
뭐 해주고 싶지만, 어, 그러게 해드리고 싶었는데.
아, 근데 오늘 그 젊은, 젊은 부부인지 거기는 좀 안타깝네. 집주인 난리 났고 개 키우는 거 말 안 했다고 난리 났고. 이게 다 떴어 이렇게 위에 천장이.
이거는 이거.
이게 좀 더 실크였던 거지. 그럼 실크는 이건 다 뜯어야 돼. 이게 오래 걸리겠네.
어. 이게 완전히 그래 실크인 줄 모르고 막 이렇게 했네.
예, 몰랐어요.
실크를 하면서도 일반 도배처럼 해놔가지고 붙여놔가지고 처음에 해낸 사람들이 너무 잘못 해놨다고.
예. 어.
이 좋은 고급진 실크지를 그 당시에는 이 기술이 없어서 없었을 거다.
예.
이래 봐. 이래
그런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 덧방 한 대는
이렇게 발랐는데 완전히 뭐 떡치가 돼 본드로.
<laughs> 쉽지 않네 이거. 지금 두 번째 집 견적 보러 갔습니다. 누수가 생긴 집이어가지고 작업을 해야 돼요. 집 평수가 한 팔십 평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여기도 견적 완료! 다음 주 월요일 날 시공. 지금 시간 저녁 여섯 시 이십삼 분. 오늘 세 번째 견적 보러 갑니다. 오늘만 세 번째 견적입니다. 지난번에 작업했던 오피스텔이네. 지난번에 작업했던 지하 이 층. 일단 오월달까지 다 잡아져 있는데 띠로리 여기네. 일단 견적 보고 갑니다. 이 집주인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지만은. 자, 여기 엘리베이터 누를까?
거기는 업무상 가족이라
음, 나도 업무잖아 지금. 업무 보러 왔잖아.
십이 층까지만 가잖아요.
지하, 지하 여기 아 십이 층.
십이 층까지만 오잖아요.
여기 십삼 층이야.
어.
아 맞네. 십삼 층 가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이걸로 끝내자. 내일 이제 아침부터 또 작업하러 가자. 하루 쉬려고 했는데 종일 바빴네. 내일 아침부터 또 작업하겠습니다. 안녕. 사요나라. 바이바이. 짜이지야.
내일 또 작업을 가려면
이거 저절로 켜, 크면은 찍히는 건가?
빨간색 불 들어야 찍히는 안 찍히고 있다. 오른쪽 위에 눌러야지.
어, 눌렀어.
아, 아, 남자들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여자들이 많네 우리는.
오래됐는데 집이 많아. 그래서 사람이 필요하다.
음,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.
열, 유시 여자들이 일 잘한다.
어제 여자가 더 일 잘한다며 했는데.
그래.
어, 어제는 일을 잘하지.
어제는 여자가 능력 있고 일 잘한다지.
근데 힘쓰는 일이 필요하다 오늘은.
오늘 뜯어야 되잖아.
음.
어디 할 수 있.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왔다가 지금 일하러 가.
어, 놀러 왔다가 지금 도배 분리가고 있다. 지금 일 잘못 왔다 싶을 끼다 오늘 가보면. 짐 다 챙겨가지고 커피 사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오늘 목요일이어가지고 좀 일찍 마치긴 해야 되는데 마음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. 오늘 뜯어야 되는 벽지들이 많고 오래된 벽지 한 삼, 사십 년 된 벽지다 진짜. 와, 내 나이만큼 오래된 벽지다.
뜯어져요?
빨리 커피 안 사오노?
어, 침대는?
근데 지금 일단 정도 한번.
응.
어, 쭉 뜯으면, 잘 뜯으면 한 방에 가거든.
잠깐 해볼까?
어?
벽을. 늙으니까.
배고픈 여자 일.
음.
처음 와가지고 배고파갖고
아, 왜 그러세요?
어, 생각보다 빨리 끝냈다.
와, 왜 그거
실크가 다 잘 뜯어져가지고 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 샤시 부분을 너무 엉망으로 해놔가지고 이거를 할머니 혼자 사신다고.
얼굴 나왔노?
안 나왔는데 방금.
응, 안 나왔어.
그래, 맛있게 셨다 이거.
그럼 얼굴 나오는 게 낫지. 딴 거 나오는 것보다 얼굴 낫지.
그냥 얼굴 나와도 되냐고.
응. 어, 배, 배고픈 여자 여기 있고.
일단 다, 다
다 됐네. 그러면은 이제 정리하고 이제 가자. 해산하자.
밥 먹으러 갑시다.
어, 밥 먹으러 간다. 생각보다 일찍 마쳤다. 열두 시 사십 분?
배고파서 지친 저기 우리의 새 일꾼.
어. 와, 먼지 장난 아니네 이거.
근데 여기까지 오늘 내렸거든 아까. 이마트 이십사 왔어.
음, 음.
없더라. 쓰레기 봉지.
이 동네는 쓰레기를 가면 땅에 버리나? 아니 마치고 지금 밥 먹고 밥 먹고 잘 끄고. 어?
자, 아, 아버지.
네, 오늘 아침 여덟 시 십 분. 오늘은 조금 늦게 출발하고 있습니다. 현장이 괜찮아서. 나중에 이제 한 분. 아, 여기 얇은.
어, 그래서 아빠 맞춰.
있던데.
맞지? 어, 시간 어, 그죠? 천장까지 다 했고 이제 다 됐네. 두 시 이십이 분. 이제 보양 작업한 데 다 빼고
뜯어보실래요, 그러면? 거기는 실크예요.
다 됐고 지금 청소 한 번씩. 이 방도 여기 자개장이 있었는데 다 마무리 작업했습니다. 네, 짐들 차에 다 실어 놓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하자가 생길 법한 곳들이 있는지 보고. 뭐 안녕하세요. <laughs> 닦고, 닦고, 여러분들 내가 닦고.
아, 근데.
핸드폰.